안녕하세요, 김래일입니다. 동물의 숲 모바일 포켓캠프 근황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또 새로운 이벤트가 이제 저번에 그 정원을 키우는 이벤트가 드디어 끝이 나고 드디어 끝이 났는데 <laughs> 사실 저는 완성 다 못했고 마지막에 꽃 심고 이제 거두는 걸 이제 또 깜빡 해버렸는데 이벤트가 끝나버렸다더라고요. 그래서 이벤트 끝나는 기간 계산을 잘못해가지고 마지막에 그 골드 윈터 나비랑 윈터 나비는 그렇게 많이 리프 티켓 있는 거 다 썼거든요. 한 200장 정도 쓴 것 같은데 다 끝을 못 냈어요. 리프 티켓만 쓰고 끝을 못 내는, 이게 리프 티켓을 써도 조금 부지런해야지 이게 완성할 수 있는 <laughs> 그런 이벤트여가지고 완성을 못했는데, 이번 이벤트 같은 경우는 굉장히 또 어떤 지난번에 어려운 난이도를 의식해서인지 또 그렇게 어렵지 않은 난이도로 또 이번에 기획이 돼가지고 여기 나왔어요. 윈터 스포츠 이벤트 오픈 해가지고 평창 동계올림픽을 의식해서 만든 이벤트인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이렇게 평창 동계올림픽을 축하하는 의미에서 한국 정발도 안 된 게임이 축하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이제 그 저번에 했던 그 설날 이벤트랑 거의 비슷해요. 그 퀘스트를 들어주면은 어떤 특정한 이벤트 아이템을 주고 이벤트 아이템을 모아서 그 다른 아이템으로 바꾸는 그런 형식으로 진행이 돼 있고, 아, 이거 귀엽네. 이거 예시 사진이 좀 귀여운데 예시 사진대로 만들 걸 그랬다. 인테리어를. 요 인테리어 귀엽네요. 요거. 그래서 이번에 만들 수 있게 된 거는 스노우파크. 이번에는 특이하게 그 뒤에 어메니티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이때까지 어메니티로 교환해주는 이벤트는 없었거든요. 근데 신기하게 요 어메니티로 교환을 해주고, 요 미니 스케이트 링크. 이거 귀엽습니다. 요거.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여자, 남자 머리부터 발끝까지 풀 세트이 나오는데, 솔직히 여자 복장은 이번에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너무 좀 약간 겨울인데 이 반팔 이거 민소매를 입고 있는 것도 좀 그렇고, 이 왕관 색깔 디자인 다 애매합니다. 다 애매해가지고 저는 요거 오른쪽에 있는 복장으로 이번에 맞췄고, 이 이벤트 같은 경우는 32월 31일까지로 예정이 돼 있네요. 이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모아야 될 그 snowflake 이벤트 아이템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예를 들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10개만 모으면 돼요. 스노보드 자켓 같은 경우는. 그래서 막 저번 이벤트처럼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이거 도저히 무과금으로는 플레이할 수 없다, 이런 이벤트가 아니라서 진짜 널널하게 해도 충분히 완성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미니 스케이트 링크까지 전부 다 만들었고, 여기 스케이트 있는데 아무도 안 놀고 있네요. 이거 인기가 없어. 스케이트 링크까지 다 만들었고, 그리고 스케이트 보드장, 뒤에 있는 보드장은 드디어 완성이 됐네요. 보니까 아까 전에 이거 걸어놓고 갔는데 완성이 됐네요. 2시간 정도면 완성이 되는 것 같아요. 오픈식을 함께 진행해보죠. 따라라라라라라.
짠! 공개해주세요! 근데 이게 차라리 왜냐면 이 스케이트장은 있잖아요, 이미. 그 얼음이 아니다 뿐이죠. 그래서 좀 뭔가 스키 점프대라든지 좀 다른 아이스 링크장이라든지 그런 게 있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이런 의견을 제안을 해봅니다. 한번 보죠. 얼마나 귀여운지 보자. 이거 놓고 여기 왼쪽에도 스케이트장을 놓으면 이제 쌍으로 스케이트 타는 거 볼 수 있겠네. 이게 약간 화려하지도 않은 것 같고 그렇게 아마 근데 이게 레벨이 낮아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이 이벤트 어메니티도 레벨을 올릴 수가 있더라고요. 보면은 지금 레벨 1이죠. 레벨 2가 되면 조금 더 화려해져요. 요거는 스노우플레이크를 150개를 모아야 되네요. 지금 24개밖에 없기 때문에 130개 가량 더 모아야지 요거를 만들 수가 있는 거죠. 네, 이렇게 완성을 해봤고, 요거는 지금 이벤트 같은 경우는 좀 이제 잠시 쉬어가는 그런 이벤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좀 더 이제 빅 이벤트가 오기 위한 그런 발판 같은 걸로 생각하고, 이제 집 같은 경우도 이번에 이거 이벤트 새로 하면서 리뉴얼을 조금 했는데 그렇게 크게 바뀌진 않았어요. 크게 바뀌었나? 크게 바뀌진 않았고 그냥 가정집 분위기 풍으로 이렇게 꾸몄는데 이렇게 TV 놓고 이렇게 최대 4명까지 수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laughs> 최대 4명까지 이렇게 제가 방석을 되게 열심히 샀어요. 이거 방석에 동물들을 다 앉게 하고 싶어서 이거 앞으로 앉고 싶은데 안 되네. 아니야, 아니야, 그쪽이 아니고. 자, 오케이, 좋아. 이렇게 사자랑 같이 오순도순 TV로 보는 게 가능한 거죠. 귀엽죠? 여기 4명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 앉아있으면 진짜 귀여운데. 이거는 저번에 이거 로버 가든 해가지고 이벤트로 받은 난로고. 여기 이렇게 카운터 전화기 전화 걸 수 있어요. 귀엽죠? 약간 요즘 아이템을 별로 많이 안 만들어서인지 좀 인테리어가 좀 비슷비슷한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좀 다음번에 인테리어 할 때는 아이템을 좀 많이 만들어가지고 인테리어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보니까 이 인테리어 영감이 떠오른 게 이 공지에 나온 예시 사진 있잖아요. 요거 인테리어가 되게 잘 된 것 같아요. 요런 식으로 blue and white 톤으로 맞추는 게 괜찮을 것 같은데요. 요 아이템 이미 있는 것도 많거든요. 이 눈사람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이미 많이 만들었기 때문에 요 인테리어 풍으로 하면은 그렇게 많이 안 걸릴 것 같은데? 보세요. 여기 지금 눈사람 이거 전등 여기 놔뒀거든요. 눈사람 시리즈 진짜 귀여워. 눈사람 시리즈가 저저번 업데이트 때 이번 업데이트된 친구인데 눈사람 시리즈 진짜 귀여워.
이 야외 오븐도 이렇게 놔뒀고요. 이거 오븐 귀여운데 이렇게 오븐 이렇게 열 수 있어요. 짜잔! 이렇게 열고 가. 열고 가면 안 돼요. 닫고 다시 닫고. 이렇게 오븐도 집에 설치를 해놨고, 집안에 캠프파이어 불 붙여놨고, 이게 아이스링크를 타야지 귀여운데 아이스링크 타는 모습 탈 때까지 다시 새로 고침해야겠다. 아이스링크가 이렇게 미니 아이스링크 이렇게 뺑글뺑글 돌면서 겁나 귀엽거든요. 짜잔! 자, 과연 아이스링크를 타고 있을 것인가? 갑시다. 안 타네. 왜 이렇게 안 타지? 왜 이렇게 인기 없지? 왜 싫어하는 거야? 응? 안타깝네요. 아이스링크를 아무도 이용을 안 해줘서 아이스링크를 내가 타야겠다, 이렇게. 아이스링크. 이거 타는 거 진짜 귀여운데 인기가 없네. 정원 같은 경우에는 저번 이벤트 끝나고 나서 이제 꼴도 보기 싫은 그거 달리아들, 블루 달리아, 화이트 달리아 다 뽑아버렸고요. 뽑으면은 다시 못 심을걸요? 아마 다시 못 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심을 수 있네요. 근데 안 심을 겁니다. 꼴도 보기 싫어요. 지금 달리아 씨앗들 꼴도 보기 싫고, 원래 심어놨던 그 튤립이랑 팬지 해가지고 지금 전종 다 모은 거 보이시죠? 이 퍼플 팬지까지 해가지고 퍼플 팬지를 마지막으로 해서 전종을 다 모았고, 이제 가든 이벤트는 좀 쉬었으면 좋겠어요. 한 3달 좀 후에 나왔으면 좋겠고, 이제 가든 지겹습니다. 가든은 당분간 이 상태로, 그 전종 collect한 상태로 계속 그대로 내버려둘 예정입니다. 근데 이 상태로 내버려둬도 보니까 아직 요 꽃을 전종을 다 못 모은 친구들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집에 그 pollinate를 하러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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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오더라고요. 정말 많이. 그래서 덕분에 프렌드 파우더를 쏠쏠, 아리아나가 우리 집에서 아주 뽕을 뽑고 갔는데, 뽕을 뽑고 갔어? 응? <laughs> 무슨 일이야, 아리아나. <laughs> 아리아나가 저의 굉장한 빅팬. <laughs> 어쩐지 프렌드 파우더가 많이, 한 50개 정도 들어와 있더라고요. 아리아나가. 그래서 우리 집 꽃을 아주 싹 쓸어 갔네. 싹 쓸어 갔어. 아리아나 무슨 일이야, 세상에. 보이시죠? 자, cross pollinate 인기 폭발, 지금 인기 폭발. 좀 뿌듯하네. 정원을 갖고 보람이 있네요. 이번 주 동물의 숲 모바일 포켓캠프 근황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주에 새로운 이벤트 소식과 함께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